마인크래프트를 하다보면 재미있는 미니게임을 하고 싶을 때가 있죠.
If you win all three games, I'll give you the train code. Mommy has decided to give you part of the code for the train. Hooray! Mommy is so proud of you. Here, Mommy has another hint for you. You worked here, so if anyone deserves to die alone, it's you. Where did you go? The game is over. You won. Come back and Mommy will give you the code. Pinky promise. <laughs> Mommy knows the game is really hard, but Mommy has just decided you won. <laughs> Come back. Mommy doesn't like cheaters. The rules are so simple. You die, Mommy gets to watch. <laughs> Come back to me! Ah, how dare you disobey me! I will find you. I will find you. And when I do... <laughs> Where are you? Where are you?
마미 롱레그가 제안했던 세 미니게임을 모두 성공적으로 끝마쳤지만 마미의 배신으로 받으려던 기차 코드도 받지 못하고 쫓기는 신세가 되었네요. 이렇게 된 김에 마미를 유인하여 미로에 가두고 도망쳐 기차 코드를 알아내어 탈출해봅시다. 하지만 마미를 가둘 곳과 도망갈 장소가 없으니 오늘은 모드 없이 마미와의 숨바꼭질을 만들어 볼 겁니다. 우선 마미를 유인하여 가둘 미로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일단 긴 직사각형 모양의 공간에 여러 복도를 만들어 줄 겁니다. 그리고 한 미로의 모서리에 제가 도망칠 길도 만들어 주었습니다. 자, 이제 마미에게서 도망을 치려면 제일 먼저 뭘 해야 할까요?
달리기를 잘해야 하나요?
마미롱레그에게서 도망치려면 우선 마미롱레그가 쫓아와야 하니 먼저 쫓아오는 마미롱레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마미는 아머 스탠드와 falling block을 이용해서 간단하게 만들어줄 겁니다. 아머 스탠드에 위에 falling block을 태워서 아머 스탠드를 움직이게 하면 블럭이 자연스럽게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는데 이걸 이용하여 마미를 만들어줄 겁니다. 분홍색, 마젠타색 콘크리트 블럭과 울타리, 계단 등으로 마미를 잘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만들었던 퍼거필러는
퍼거필러가 아니라 퍼그어필러예요. 퍼거필러가 아니라 PJ 퍼그어필러인데요.
아니, 애초에 영어를 한글로 바꾼 건데 맞고 틀린 게 어디서 들리는 대로 적는 거지. <clears throat> 어쨌든 지난번에 만들었던 퍼거필러는 플레이어가 있는 위치로 직접 쫓아오게 만들어주었어서 플레이어가 벽 뒤에 있다면 벽을 뚫고 지나오는 버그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마미와의 추격전은 조금 더 디테일하게 만들고 싶었기에 제가 예전에 코딩을 배웠을 때 알게 된 내비게이션의 알고리즘, 간단하게 설명하면 마미가 플레이어에게 갈 수 있는 모든 길 중에서 가장 빨리 갈 수 있는 길을 계산하여 길을 알려주는 알고리즘을 사용하면 솔직히 너무 귀찮기 때문에 이 미로의 모퉁이마다 아머 스탠드를 설치해 그냥 플레이어의 근처에 있는 아머 스탠드로 움직이게 만들어주겠습니다. 마미가 플레이어와 가장 가까이에 있는 아머 스탠드를 쳐다보고 앞으로 이동하게 만들어봤는데 아주 잘 작동했습니다. 적어도 처음엔 말이죠. 이 시스템을 사용하였을 때 한 가지 문제점이 있었는데, 플레이어가 너무 빠르게 가면 마미가 한 아머 스탠드로 도착하기 전에 다른 아머 스탠드로 가게 되어 퍼거필러처럼 벽을 뚫고 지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시스템을 고안해냈죠. 바로 플레이어가 아머 스탠드를 지나가면 거기에 표시를 남겨 마미가 그 표시를 따라오게 만들었습니다. 간단하게 말해 플레이어한테 바로 가는 게 아니라 플레이어가 갔던 길을 완전히 따라가게 만들었습니다. 오, 이거 완전 작동 잘하는데? 다음에 추격전 미니게임 같은 거 만들면 이렇게 만들면 되겠다. 어? <laughs> 마미 뭐하냐 얘. 아니야. <laughs> 뭐야, 춤춘다. 빰빠밤 빰빰빰빰 빰빰빰. 아니. <laughs> 자, 솔직히 이 미로는 모든 길이 뚫려 있어서 도망치는 것도 아주 쉽죠. 그러니 몇 가지 길을 막아서 진짜 미로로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중간중간에 있는 교차로 사이를 블럭으로 막아주어 다른 길로 돌아가게 해주면 됩니. 아니, 마미 <laughs> 여기서도 춤추네. 저리 가. 아니. <laughs> 아니, 블럭 설치가 안 돼. 후, 일단 멀리 돌아와서 이거 빨리 따라오지는 못하. 아니, 저리 가라고! <laughs> 아니, 근데 매번 봐도 못생겼네. 자, 이렇게 마미를 유인하여 가둘 미로를 만들고 제가 탈출할 길도 만들어주었으니 이제 마미가 저를 찾게만 하면 되겠네요. 하지만 만약 제가 마미에게 잘못 걸려 잡히게 되면 저는 이렇게 되겠죠.
I asked you to play Fair, and you cheated! I hate cheaters! Now, we're going to play one last game! It's called Hide and Seek! 10, 9, 8, 7, 6, 5, 4, 3, 2. What have you done? You make me part of him! You can't do this to me!
I was so scared she'd put me back in that case. But you saved me. You're perfect. Too perfect to lose. I'm sorry. I can't let you leave. I've never met anyone like you. <laughs> Do you know how long I've been stuck in that case? Well, too long.
I had so much time to think and reflect. Time to figure out exactly what I would do when free. We'll set things right. Terrible things have happened. But I know that whatever I need you to do, you're capable. We will. What